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.
회개에 관해 언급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?
그만해! 우리가 왜 이자들의 말을 들어야지? 앰율레크는 거짓말을 했어.
이자들은 우리 법에게 대하여 또 우리 율법사들과 판사들을 욕하였단 말이오.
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에게 대해서 욕을 하였어.
잠깐 멈추시오! 죄는 나에게 있어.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결백하오.
끌고 가시오! 끌고 가시오!
너희는 소위 선지자라 불리는 이자들의 말을 믿느냐? 같이 데려가라.
안돼!
믿는 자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태워버려라.
안돼! 안돼!
너가 감히 내 권위에 맞선단 말이냐?
보소서, 나에게 죄가 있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결백하오.
이자들은 모독자들이라. 같이 데려가라. 저자들을 내 법정에서 끌어내라.
우리가 어찌 이 참혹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으리이까? 우리의 손을 뻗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행사하여 화염에서 저들을 구원하사이다.
영이 나를 억제하사 내가 손을 뻗치면 안 된다고 하시나니 이는 주께서 저들의 영광 중에 자기에게로 영접하심이요 또 주께서 그들로 이 일을 행하도록 버려두시는 것은 그가 그 진노 중에 그들에게 베푸실 심판이 의로운 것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요.
아마도 그들이 우리도 사르리이다.
주의 뜻대로 될 것이요. 그러나 우리의 일이 끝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므로 그들이 우리를 사르지 아니할 것이요.
너희가 이런 일을 보고도 또다시 이 백성에게 전파하겠느냐? 너희가 보나니 불에 던져진 자들을 구원할 능력이 너희에게 없었고 하나님도 그들이 너희 신앙에 속하였으므로 인하여 그들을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니라. 너희는 너희를 위해 무엇이라 말하느냐? 옥에 던져 넣어라.